자, 오늘은 대구서 경산에 왔어요. 경산에 여기 반려동물 동반해서 먹는 고깃집인데, 오늘 고기 여기 가는 우리 경산에 와서 조개도 있고, 오늘 주인공은 우리 사랑이 데리고 우리 여기 왔어요. 그리고 고기 샀고 소세지도 있고 떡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요 미나리도. 그러고 여기도 막걸리가 역시 없어서 가방 안에 막걸리 두 병 보이죠? 요거는 숲 가서 이제 막걸리 물라고 또 막걸리 요렇게 사왔어요. 네. 오늘 야외에서 파티합니다. 조개 다 굽히세요. 네.